네, 그렇습니다. 오늘 오전 9시 30분쯤 북한이 먼저 연락을 또 한 차례 걸어왔습니다. 어제에 이어 상호 간 회선 점검을 일단 실시를 했고, 우리 측 연락관이 알려줄 내용이 있냐 이렇게 묻자 북한 측에서는 없다, 알려줄 내용이 있으면 다시 통보를 하겠다 이렇게 짧은 통화를 한 뒤 대화를 마감을 했습니다. 이후 우리 측 연락관은 계속 현장에서 앞으로의 연락을 계속 기다릴 예정인데요. 어제 남북 간 판문점 연락 채널을 통해 1년 11개월 만에 이 연락 채널이 다시 복원이 됐습니다. 북한이 먼저 우리 시간으로 어제 오후 3시 30분쯤에 먼저 전화를 걸어왔고, 그 이후에 서로 짧게 통성명을 한 뒤 약 20분간 대화를 나눴습니다. 지난 2016년 2월에 이 개성공단 폐쇄 바로 다음 날, 중단 결정을 한 바로 다음 날 이 북한이 바로 판문점 연락 채널을 폐쇄를 시키면서 그 이후로 계속 연락 채널은 차단이 되어 온 상태였습니다.
네, 매우 빠른 속도로 남북관계가 진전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러니까 김정은의 신년사가 있었으니까 불과 사흘 만에 일이 이렇게 빨리 진행되고 있는 거죠.
네, 굉장히 빠른 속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대화의 물꼬를 먼저 튼 건 김정은의 신년사였습니다. 김정은의 신년사가 발표된 이후 그 다음 날 문재인 대통령이 국무회의에서 각 부처에게 북한이 평창올림픽에 참가할 수 있도록 이제 후속 조치를 마련을 해라라고 지시를 내렸고, 그러자 곧바로 조명균 통일부 장관이 그날 오후 1월 9일 판문점 평화의 집에서 남북 간 고위회담을 제안을 합니다. 그리고 북한이 당분간은 뜸을 들일 거다 이런 관측이 많았는데 예상을 깨고 바로 어제 곧바로 화답을 해왔습니다. 어제 오후 1시 20분쯤 리선권 조평통 위원장이 조선중앙TV를 통해 김정은 위원장의 당시 지시라면서 이 판문점 연락 채널을 개통하겠다 이렇게 의사를 밝혀온 겁니다. 한 가지 눈에 띄는 점이 있습니다. 리선권 조평통 위원장이 당시 발표를 할 때 문재인 대통령의 실명을 처음으로 언급을 한 겁니다. 사실 북한은 그동안 문재인 대통령을 실명을 언급하지 않고 남조선 집권자 이렇게 표현을 해왔는데요. 사실상 문재인 대통령을 대화 상대로 인정을 하면서 앞으로의 남북 간 고위급 회담까지 전망을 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네, 이런 남북 간 대화 분위기 오늘자 노동신문에서도 좀 엿볼 수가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자 노동신문을 제가 한번 봤는데요. 이 한반도에 핵전쟁으로 번질 긴장 상태가 매우 많다라고 표현을 하고는 있는데, 이런 원인을 우리 남한이 아닌 미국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원인은 미국의 노골적인 압박 정책 때문이다라고 비난을 하고 있는데, 평소라면 한국 정부를 비난하는 글을 싣기 마련인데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이 노동신문을 보면 대남 비난 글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즉 다시 말해서 어느 정도 이제 남한을 통한 화해 메시지를 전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판문점 연락 채널이 복원된 지 공식적으로 오늘은 이틀째입니다. 우리 정부가 제안한 사실상 고위급 회담이 과연 오늘 대화 테이블에 올라갈지는 조금 더 귀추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통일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두 분 모셨습니다. 고영환 전 국가안보전략연구원 부원장, 문성묵 한국국가전략연구원 통일전략센터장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김정은의 신년사에 우리가 하루 만에 화답했고 여기에 북한도 그야말로 발빠르게 하루 만에 화답했습니다. 먼저 리선권 조평통 위원장의 말부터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평창올림픽 경기대회 참가와 북남관계 개선 문제에 대한 자신의 입장에 접한 남조선의 청와대가 공식적으로 지지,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적극적인 지지 의사를 표시하면서 긍정적으로 높이 평가하시면서 환영의 뜻을 표명하셨습니다.
네, 일단 어제 한 낮 정도였죠. 저는 이렇게 북한이 이렇게 빨리 이렇게 답을 내놓을지 몰랐습니다.
그 김정은의 신년사에서 정말 이례적으로 평창올림픽 성공을 기원한다는 이야기가 나왔을 때
네.
예.
아, 이 사람들이 빨리 움직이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빨리 나온 거고,
네. 그렇죠.
네.
사실 리선권 위원장이 중앙텔레비전에 나온 모습을 보면 무슨 모습이 보이는가 하면 2011년, 12년, 13년도 북한군 총참모부 대변인 김영철 대장이 군복 입고
예.
네.
전면적 대결 상태를 선포한다. 그것보다는 얼마나 좋습니까?
예.
북남관계 개선을 위한 양복 입고 나와서 야, 정말 저렇게도 변할 수 있구나.
그러네.
근데 북한이 굉장히 신속하게 반응을 한 거죠.
네.
예. 어제 빨리 이제 전화를 해왔는데 어쨌든 1월 1일이죠. 오전 9시 반에 김정은의 신년사 대표단 파견 포함 필요 조치에 대해서 용의할 수 있다. 그러니까 바로 우리 통일부에서 9일 판문점에서 고위급 남북회담을 열자. 그리고 어제 오후에 연락처를 열겠다고 이제 판문점 오랜만에 23개월 만에 전화통화가 이루어졌고 오늘 오전에도 두 번째 통화가 짧았지만 있었다고 합니다. 자, 아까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표현을 한 거 보면 상당히 이쪽에서 먼저 북한이 뭔가 제스처를 취하려고 하고 전화를 걸어온 것도 지금 북한이잖아요. 우린 받은 거고요.
그렇죠.
거기서 전격적인 그러니까 북한의 태도 변화를 좀 읽어볼 수 있는 겁니까?
예, 태도가 변화된 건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뭐 일체 남측과 대화 하지 않겠다. 다시 말하면 작년까지만 해도 대화와 제재는 병행될 수 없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우리 문재인 정부가 들어선 지 벌써 몇 개월입니까? 수차례 이 미사일을 쏴왔고, 우리 문 대통령과 우리 문재인 정부가 북한을 향해서 대화 제의를 했을 때도 묵살하기만 해왔던 북한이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김정은 신년사가 나오고 이렇게 발빠르게 조치를 취하고 있는 것은 아마 북한 내부적으로 이번 자기들이 지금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전환하는 하나의 그 매개로서 남북관계를 활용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외형적으로는 남북 대화 채널, 다시 말하면 의사소통의 채널이 열렸지만
예.
네.
또 대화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고 평창올림픽에 북한 대표단이 올 가능성이 높아지고는 있으나 이것이 남북관계의 변화라고 예단하기에는 아직은 빠른 측면이 있다.
네.
따라서 앞으로 북한의 태도를 좀 더 우리가 신중하게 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자.
북 간 고위급 회담까지 전망을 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네. 이런 남북 간 대화 분위기 오늘자 노동신문에서도 좀 엿볼 수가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자 노동신문을 제가 한번 봤는데요. 이 한반도에 핵전쟁으로 번질 긴장 상태가 매우 많다라고 표현을 하고는 있는데 이런 원인을 우리 남한이 아닌 미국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원인은 미국의 노골적인 압박 정책 때문이다라고 비난을 하고 있는데 평소라면 한국 정부를 비난하는 글을 싣기 마련인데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이 노동신문을 보면 대남 비판 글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즉 다시 말해서 어느 정도 이제 남한을 통한 화해 메시지를 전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판문점 연락 채널이 복원된 지 공식적으로 오늘은 이틀째입니다. 우리 정부가 제안한 사실상 고위급 회담이 과연 오늘 대화 테이블에 올라갈지는 조금 더 귀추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통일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두 분 모셨습니다. 고영환 전 국가안보전략연구원 부원장, 문성묵 한국국가전략연구원.
모습이 보이는가 하면 2011년, 12년, 13년도 북한군 총참모부 대변인 김영철 대장이 군복 입고
예.
네.
전면적 대결 상태를 선포한다. 그것보다는 얼마나 좋습니까?
예.
북남관계 개선을 위한 양복 입고 나와서 야, 정말 저렇게도 변할 수 있구나.
그러네.
근데 북한이 굉장히 신속하게 반응을 한 거죠.
네.
예. 어제 빨리 이제 전화를 해왔는데 어쨌든 1월 1일이죠. 오전 9시 반에 김정은의 신년사 대표단 파견 포함 필요 조치에 대해서 용의할 수 있다. 그러니까 바로 우리 통일부에서 9일 판문점에서 고위급 남북회담을 열자. 그리고 어제 오후에 연락처를 열겠다고 이제 판문점 오랜만에 23개월 만에 전화 통화가 이루어졌고 오늘 오전에도 두 번째 통화가 짧았지만 있었다고 합니다.
자, 아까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표현을 한 거 보면 상당히 이쪽에서 먼저 북한이 뭔가 제스처를 취하려고 하고 전화를 걸어온 것도 지금 북한이잖아요. 우린 받은 거고요.
그렇죠.
거기서 전격적인 그러니까 북한의 태도 변화를 좀 읽어볼 수 있는 겁니까?
예, 태도가 변화된 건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뭐 일체 남측과 대화 하지 않겠다. 다시 말하면 작년까지만 해도 대화와 제재.
통일전략센터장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김정은의 신년사에 우리가 하루 만에 화답했고 여기에 북한도 그야말로 발빠르게 하루 만에 화답했습니다. 먼저 리선권 조평통 위원장의 말부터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평창올림픽 경기대회 참가와 북남관계 개선 문제에 대한 자신의 입장에 접한 남조선의 청와대가 공식적으로 지지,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적극적인 지지 의사를 표시하면서 긍정적으로 높이 평가하시면서 환영의 뜻을 표명하셨습니다.
네, 일단 어제 한 낮 정도였죠. 저는 이렇게 북한이 이렇게 빨리 이렇게 답을 내놓을지 몰랐습니다.
그 김정은의 신년사에서 정말 이례적으로 평창올림픽 성공을 기원한다는 이야기가 나왔을 때,
네,
예.
아, 이 사람들이 빨리 움직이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빨리 나온 거고,
네, 그렇죠.
네.
사실 리선권 위원장이 중앙텔레비전에 나온 모습을 보면 무슨 모습
네, 그렇습니다. 오늘 오전 9시 30분쯤 북한이 먼저 연락을 또 한 차례 걸어왔습니다. 어제에 이어 상호 간 회선 점검을 일단 실시를 했고, 우리 측 연락관이 알려줄 내용이 있냐 이렇게 묻자 북한 측에서는 없다, 알려줄 내용이 있으면 다시 통보를 하겠다 이렇게 짧은 통화를 한 뒤 대화를 마감을 했습니다. 이후 우리 측 연락관은 계속 현장에서 앞으로의 연락을 계속 기다릴 예정인데요. 어제 남북 간 판문점 연락 채널을 통해 1년 11개월 만에 이 연락 채널이 다시 복원이 됐습니다. 북한이 먼저 우리 시간으로 어제 오후 3시 30분쯤에 먼저 전화를 걸어왔고 그 이후에 서로 짧게 통성명을 한 뒤 약 20분간 대화를 나눴습니다. 지난 2016년 2월에 이 개성공단 폐쇄 바로 다음 날, 중단 결정을 한 바로 다음 날 이 북한이 바로 판문점 연락 채널을 폐쇄를 시키면서 그 이후로 계속 연락 채널은 차단이 되어 온 상태였습니다.
네, 매우 빠른 속도로 남북관계가 진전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러니까 김정은의 신년사가 있었으니까 불과 사흘 만에 일이 이렇게 빨리 진행되고 있는 거죠.
네, 굉장히 빠른 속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대화의 물꼬를 먼저 튼 건 김정은의 신년사였습니다. 김정은의 신년사가 발표된 이후 그 다음 날 문재인 대통령이 국무회의에서 각 부처에게 북한이 평창올림픽에 참가할 수 있도록 이제 후속 조치를 마련을 해라라고 지시를 내렸고, 그러자 곧바로 조명균 통일부 장관이 그날 오후 1월 9일 판문점 평화의 집에서 남북 간 고위회담을 제안을 합니다. 그리고 북한이 당분간은 뜸을 들일 거다 이런 관측이 많았는데 예상을 깨고 바로 어제 곧바로 화답을 해왔습니다. 어제 오후 1시 20분쯤 리선권 조평통 위원장이 조선중앙TV를 통해 김정은 위원장의 당시 지시라면서 이 판문점 연락 채널을 개통하겠다 이렇게 의사를 밝혀온 겁니다. 한 가지 눈에 띄는 점이 있습니다. 리선권 조평통 위원장이 당시 발표를 할 때 문재인 대통령의 실명을 처음으로 언급을 한 겁니다. 사실 북한은 그동안 문재인 대통령을 실명을 언급하지 않고 남조선 집권자 이렇게 표현을 해왔는데요. 사실상 문재인 대통령을 대화 상대로 인정을 하면서 앞으로의